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이제 이런저런 뭐 질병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, 오늘은 이제 한번 여러분 준비한 게 이건데, 이게 뭔지 아시죠? 빨간 거 보이시죠? 파란 거, 여기도 큰 거, 빨간 거 있고 파란 거. 네, 맞습니다. 심장입니다. 이거보다는 한 3배 정도 큰 것이 이제 보통 한국 사람의 그 심장이라고 생각되고, 그러면 우리 간단히 아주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있는데니까 가능하면 어려운 단어 쓰지 말고 쉽게 한번 쉬운 단어 써가지고 얘기합시다. 그래도 뭐 가끔 좀 단어가 이상한 거 나와도 이해하세요. 얘가 심장이니까. 한번 여기 안을 열어볼까요? 자, 열었습니다. 무엇이 보일까요? 짜잔. 예. 뭐 이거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. 이제 좀 이렇게 깨끗하게 이제 이게 또 독일에서 만든 겁니다. 우리나라에 이런 거 아직 못 만들어요. 이 정도는 상당히 제가 볼 때도 뭐 거의 비슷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재질도 좋고 때도 안 타고. 보시다시피 이제 그 심장은 다 그 살로 되어 있고, 우리 이제 보면은 살도 뭐 여러분 고기 집에 가서 많이 봤죠? 살이 한 두툼하죠? 예, 맞습니다. 네. 여러분들 저도 좋아하지만 사우나 가가지고.